큰일 났다. 땡땡 어깨 올라갔다는데요? 어깨 지금 솟는 중. 승천 완료.
리얼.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띵띵띵띵 띵띵 띠리띠리띵 띵띵. 오케이, 바로 출발합니다. 무섭게 한번 출발해보겠습니다. 한번 호이. 자, 이렇게 왔네? 안 죽었다 이거. 나이스. 아, 씨발 존나 답답하다. 이걸 내가 왜 뺏겨야 돼? 아, 이걸 왜 뺏겨야 돼 내가. 아, 졸 짜증난다. 아, 씨, top mid 주도권 다 없으니까 씨. 아니 그 미드도 씨 뭐 탈론이 먼저 오는 게 말이 되나? 라인이 이런데. 껄렁거릴 줄 말지, 그죠? 못 보던 옷인데 환자복이냐고요? 아닙니다.
환자복 좋네.
새로운 옷, 새로 산 옷이에요.
와서 맛 좀 봐라.
나 이길 수 있냐? 내 생각에 내가 이길 것 같은데. 묻잖아 내가. 아니 내가 이길 수 있냐고. 묻는데 대답을 안 해주네, 기분 나쁘게. 그죠? 니 저마 있냐? 왜 깝치냐? 니 또 왜 깝치냐? 뒤질래? 조심히 살아라. <laughs> 아, 뭐 올라프 족밥인 줄 아나? 아니 그냥 꺼지세요. 그냥 2대1고 3대1이고 다 받아줄 테니까 내가. top 이거 한번 딜교하는 척 해볼 수 있나요? 한번 해봐요 그냥. 아, 하라니까 뭐하노 이거. 백 무빙 쳐라 뭐하노 임마. 아, 이지랄라네. 아, 왠지 이지랄 것 같아서 안 할라 그랬는데. 아, 하라니까 뭐하노. 아, 하라니까 뭐하노. 가는 중. 까비. 아, 뭐? 아, 핑 찍지 마. 핑 찍지 마세요. 내가 알아서 하니까 게임. 게임 볼 줄도 모르는 놈들이 씨, 어디 이거 골딱이가 나한테 씨, 핑을 찍어. 바로 그냥 아가리 닫아버린 거 보이죠? 볼 줄 아나 각을. 마나가 아예 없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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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탱함 게임 치잖아.
나 한번 해본다.
뭘 해요? 왜 해요 그거? 졌잖아요.
졌다.
선생님 3death인데 하긴 뭘 해요? 닌탑이랑 저마다 하나 들고 태블망을 이길라 그래요? 양심 없으신 분이네. <laughs> 선생님 진짜 라인전 진짜 못 이기네요. 근데 그냥 지네. 제발 한국인이면 좀 이깁시다. 예? 몇 번 지는 거야 도대체?
쿨 다 돌지 않나?
아, 안 돌죠. 돌도 얼마나 돌죠? 뭐 알겠다 씨야.
여기 씨발 텔 탔다.
에, 막아줘요. 나 죽어요 이거 안 막아주면.
내가 죽게 생겼는데.
top 뛸게요. top 뛴다. top 뛰는 중. 나도 죽겠다 이거 정말.
아니, 내가 죽는다니까?
선생님이 죽은 게 낫지 않겠습니까? 제가 죽는 것보다 지금. 돈도 안 줄 텐데.
오케이.
이런 좀 상당하신 분이네. 오케이. 좀 웬만하면 좀 가만히 있으세요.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게임. 근데 이번 판에 저 라인이 다 못해가지고 게임 못 이길 것 같아요. 한 라인을 잘해야지 굴리인데 잘하는 곳이 없어요.
아씨. 아, 속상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서렌 빨리 칩시다. 10초 남았네.
에? 아직 그 칠각 아닌데. 나 존나 센데요. 난 존나 잘 컸는데 뭔 소리야.
오케이. 유미 올라프 한번 봅시다.
아, 근데 존나 잘한다. 나 진짜 어떡해요? 가끔씩 무서워 내 자신이. 그냥 괴물이에요 괴물. 골드의 괴물. 골괴. 왜? 거의 오골계 느낌 인정? 뭐 왔는데요 하나? 옆에?
저는 이제 돌겠습니다. 쳐다보지 않습니다.
저 죽었는데요? 선생님 와가지고 죽었잖아요.
뭐 어떡합니까? 아무것도 없는데.
역겹다뇨. 라프게임팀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띵띵스 반가워요. 아, 역겹다뇨 사람한테. 리얼은 또 뭡니까 매니저님? 예? 아, 근데 bottom만 믿고 할 수가 없는데 진이 잘 못하는데 유미랑 하는 거 보니까. 봐요 지금 유미도 이제 느꼈잖아. 아, 이거 올라프밖에 없다 이 생각해가지고 지금 바로 붙잖아요 나한테 지금.
적이 미쳐
말 나온다 게임 씨.
이거 안 되겠는데?
선생님이 너무 터졌습니다 이거. 아, 똥 나온다 진짜. 선생님 뭐 혹시 똥통령이십니까?
좆됐다 또.
선생님 좀 제발 좀 그만 쫓댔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탈론 갑니다 글로. 저희도 붙는 중.
3대 2인데?
어떡하라고요? 어쩌라고?
오호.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쩌라고요? 예? 어쩌라고? 3대2인데 뭐요? 뭐요? 유미 올라프가 이겁니다.
나 붙네.
예? 그냥 내한테 붙으라고 유미야. 누가 잘하는지 알겠지. 느꼈을 거야 너도. 아, 이거다. 큰일 났다. 땡땡 어깨 올라갔다는데요? 어깨 지금 솟는 중. 승천 완료.
리얼 솟았다, 솟았어.
됐어 에서마오 뽀뽀뽀뽀. 이즈리얼 공일 나올 수도 있어요. 생각하다가 강타 이렇게 집에 가지고. 그렇지. 딱 피해주고. 아, 근데 어떻게? 그냥 잘합니다. 선천적인가봐요.
제가 피를 빼놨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인정?
좀 약간 역겹네요.
좀 역겨웠습니까?
좀 혹시 뭐 임승태 씨 친구인가요?
오케이. 제가 또 선생님한테 롤을 배웠지 않습니까?
아, 좀 약간 역겹네요. 오케이, 잘 배웠습니다. 오케이, 지랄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오케이.
화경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겨서요.
탐켄치 내려간다, 탐켄치 내려간다.
탐켄치가 문제가 아니에요.
와봐요, 와봐요. 나 살 수 있거든? 좀만 붙어봐. 보여줘라, 보여줘라, 보여줘라! 보여줘라, 보여줘라요! 보여주는 부분이고요! 보여주는 부분 엘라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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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엘라오이 캐리라고요? 250 하고 있는 사람한테요? 양심이 없으시네, 이분들. 야, 이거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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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이거 물어, 물어, 물어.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다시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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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쳐, 안 온다, 이거. 피 관리하세요. 탈론 옵니다, 이제. 탈론 안 왔어요. 그냥, 아, 그냥 쳐요, 그냥 쳐. 싸우지 말고 치라고, 이 개새야, 이씨. 다 물 수 있거든요, 이거. 다 물 수 있어요. 다 물 수 있다 그랬습니다, 띵띵태. 오케이. 미드 가요, 미드. 까고 째요, 까고 째요, 까고 째요. 까고 째, 까고 째, 까고 째, 까고 째. 까고 째라고, 이씨.
좀 깠는데.
그러니까 야, 이거 도와줘, 도와줘. 하자, 하자, 하자. 하자, 돌았나, 이 새끼. 벽으로 앞으로 붙어보세요. 지금 이거거든. 이 정도 교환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형 째세요. 도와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 유미야 힐 안 주나 나한테.
내한테 붙어있어요, 무조건 얘는. 얘는 그냥 형이랑 이제 뭐 뽀뽀할 생각 없음, 저는.
<laughs> 오케이, 내 테일 바로 탑니다.
네, 뭐 그렇게 하세요. 와, 저 띵띵태 진짜 왜 저러냐? 아니, 어떡해요, 진짜 이거, 캐리력? 와, 저 어떡하냐, 승태야. 저 왜 그러냐, 승태야. 무섭다니까, 나도. 내 자신이 두려워. 왜 저러노, 야는? 니 와카노. 선생님 원콤 나요? 그 타워 빨리 쳐봐, 빨리, 빨리 쳐봐. 나 어차피 잡으면 죽거든요, 원콤. 스테라가! 스테라가 버텨줘! 스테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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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치라니까? 치고 있나? 오케이. 명치 그냥.
유미가 좋네요, 성능이.
아, 진짜 난 두렵다, 가끔씩 내가. 내가 두려워. 내 자신이 두렵다니까.